젬베 치시는 분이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.
예, 요거는 이번 곡은요, 커피소년의 그대내게올때라는 곡인데요.
지금 분위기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요. 예.
아니요.
저희 그렇게 딱딱한 밴드 아니에요.
네, 그대내게올때라는 곡인데요. 제가 뭐 이렇게 아무것도 가진 건 없지만 내 사람이 될 사람, 내 사람이 될 사람한테 이렇게 어떤 것도 다 해줄 수 있으니까 나한테 와달라는 뭐 그런 아주 소소하고 디테일하고 찌질하게 고백하는 그런 내용의 곡이에요.
저희가 작년에 마지막으로 했었는데 작년에 올 때는 여자친구가 없었어요, 둘 다. 네, 오늘 한 분이 생기셨네요. 어딘가 계실 거예요.
네, 그 친구한테
아우.
아니야.
<laughs>
안 보면 되죠. 예. 예. 네, 커피소년의 그대내게올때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 거의 기타가 안 나오네요. 네, 시작할게요. 그대 내게 올 때 백마 타고 오지 않아도, 그대 내게 올 때 반짝이는 선물 없어도, 그대 내게 올 때 날 알아보는 눈빛 하나로 그걸로 난 충분해요. <laughs> 잠깐만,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
아, 프로답지 못하게 맞죠.
잠시. 죄송합니다.
아니, 원래 기타 치시는 분이 아니세요. 그래서 예, 오늘 기타 한번 잡아보겠다고.
제가 좀 많이 떨리네요. 좀. 네. 그래서 제가 위치를 안 알려줬는데 그 친구가 찾아와서 지금 굉장히 떨리네요.
정말 재수 없습니다.
너무 앞서가.
다시 들려드릴게요.
그대 내게 올 때 백마 타고 오지 않아도 그대 내게 올 때 반짝이는 선물 없어도 그대 내게 올 때 날 알아보는 눈빛 하나로 그걸로 나는 충분해요. 작은 모니터로 영화 보고 신김치에 라면 먹어도 듣고 아 죄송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.
됐어요. 기타 내려놓으세요.
아 죄송합니다. 제가 순서를 바꿀게요. 예.
낭만은 여기까지이고요.
원래 걸로 갈게요.